Kiss for you.
문갱 미안해. 아, 백호 서브인데. 아, 이거 접속하기 힘들 것 같은데, 백호 서브. 큰일났네. 어허, 이거 참 시작부터 또 난관이 예상이 되는데. 어, 엔터 온라인 해야 되나 이것도? 아, 나 이거 이름 힘든데 또. 어허, 참. 엔터 전쟁이라고? 그러니까 이름 힘든데. 하... 아무튼 뭐 빨리 들어가지길 바랍니다. 지금 엔터 온라인 백호 서버분들 한번 체크 한번 합시다. 얼마나 걸립니까 지금 들어가는데? 오 분 내면 할만하지. 백호 서버 이 시간에 오 분 낼 리가 없는데. 못해도 이십 분각 아니야 이거? 자, 지금 아홉 시 사 분인데 아홉 시 육 분까지만 한번 엔터 온라인 해볼게요. 백호 서버분들 나오라고? 누가 서버 좀 터트려줘봐. 음, 아홉 시 육 분까지만 하면 돼. 육 분까지. 자, 세 번. 일 분 컷? 일 분 컷이 나와? 그래? 백호랑 주장에 사람 엄청 많다고? 어? 들어와줬어? 아, 뭐야. 씨, 깜짝 놀랐잖아. 들어와진 줄 알았잖아. 설마 이걸? 아이씨. 음. <laughs> 근데 백호 서버 하신 분들 이렇게 갑자기 멈춰가지고 뭐 잠시만 기다립시오 이런 거 나오면 진짜 짜증나겠다. 그런데 안 들어가지면 한 삼십 분 이거 엔터 치고 있다가 저 멘트 다 나오면은 모니터 때릴 것 같은데. <laughs> 장난치냐 이러고. 자, 징글징글하다고? 여기 캐릭 상상도 안 돼. 백호 서버 여기 지옥이야 지옥. 음. 난 백호 서버 볼 때마다 김혜수 생각난다니까. 타짜 마지막 편에 딱 나오잖아. 야이 응신아. 어. 착한 척하지마. 여기가 지옥이야. 자자자, 오 분입니다. 육 분까지만 해볼게요. 육 분. 일 분 남았어요. 안 되면 나중에 합니다. 백호 서버 터지면 다시 얘기해주세요. 이분 순번 나중으로 돌릴 테니까 딱 이 분이야. 안 들어가지는 건 안 들어가지는 거야. 음. 자, 민간요법 한번 불러봐. 오늘도 색다른 저기 엔터온라인 민간요법을 한번 대입을 해봅시다. 예, 저번에 말도 안 되는 뭐 이마로 찢는 거 민간요법 했더니 다섯 번 만에 들어가지더라. 형님도 주작도 가끔 엔터한다고? 그거 나 때문 아니야. 음. 나쁜 건 나 때문 아니고 좋은 건 다 나 때문이야. 자자자자자자, 삼십 초 남았어. 삼십 초. 삼십 초. 삼십 초. 모자 챙으로 하라고? 이, 이게 되냐 이게? 아니 되네 이게? 불경 틀라고? 기다려봐. 아우 미안해요. 불경 틀었어야 잘못 틀었어.
뭔데? 아니, 북이 바뀌는데? 왜 이래? 야, 이거 컴퓨터 망가진 거 아니야? 컴퓨터 망가졌는데? 아이, 컴퓨터 망가졌는데? 어? 어, 됐구나. 자자. 어, 딱 두 번만 더 해보자. 한번. 내가 엔터 온라인의 진수를 보여주마. 뭐야? 어? 아, 서버 올라갔어. 아, 깜짝이야. 들어와 준 줄 알았 <laughs> 서버 들어와 준 줄 알았잖아. 아, 미안해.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 캐사겠다고? <laughs> 자, 마지막! 들어가지나요? 마지막! 아, 백호서브 똥망입니다. 패스. 죄송해요. 유린인네님은 왕따. 음. 자, 스바메님 보내주셨습니까, 지금? 유린네님 어쩔 수가 없어. 백호섭에 태어난 게 잘못이야. 어, 출생의 비밀. 알겠죠? 잠깐만. 그 다음이 그럼 누구지? 어, 스바메님 보내셨어? 스바메님부터 갈게요. 스바메님 아까 누구였지? 뭐야? 아까 뭐, 뭐, 뭐 올리셨지? 스바메님 뭐뭐 있다 그랬어? 내 기억이 안 나네. 종료. 나중에 백호섭 터지면 알려주세요. 그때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스바맨 대남주작? 음, 볼만할 것 같은데. 아, 스바맨님 백호서브 패스. 자, 어, 오늘 연달아 백호서브 패스. 어, 왕따가 아닌데 이러면? 기다려봐. 뭐라고 해야 되지? 음. 왕따가 아닌데? 뭐라 바꿔야 되냐? 여기다 스바맨. 일진이라고? 어. 일진 친구들. 자, 광주님 계십니까? 광주님. 어. 광주님 계십니까? 깍두기라고? 음. 광주님 보내셨어요? 아이디 비번호? 그럼 광주님이 그냥 전형적인 중남이었어. 어, 맞지?
아, 광준이 주작 서버. 백호 서버의 주작 서버로 오란 말이야. 응? 파라다이스로. 당신의 파라다이스. 백호 서버에 뭐 여성 유저분들 많습니까? 주작 서버에는 하, 정말 아리따우신 여성 유저분들 정말로 많습니다. 여러분들 백호 서버의 주작 서버로 넘어와. 언제까지 그 지옥 속에 살 거야. 음, 자, 갑니다. 주작도 사람 너무 많다고? 음. 인정 넘친 청서? 어. 최대방이라고? 아니, 그 친구 말고요. 음. 자자자자 봅시다. <laughs> 백호 비하 발언 사과해달라고? 아니, 사실이잖아. 백호 서버 이쁜 유저분들 누구 계신데? 아, 우리 서버엔 많아. 어. 나중에 배틀 한번 해. 진짜 얼짱 유저들로. 일단 내가 있잖아, 내가. 어? 나 한 명이면 all kill이지 그냥. 뭐 여자 여성 유저분들 이십 명 나와도 나 한 명이랑 바꾸겠어 사람들이? 안 바꾸지. 응. 자자자. 아, 하늘애님 별풍선 너무 감사합니다. 자, 이 차 비번 미안해. 미리 사과한다. 깜빡 켰어. 피스. 아, 짱찌님 있다고. 아, 그러네. 생각해보니까 짱찌님 있네. 아, 그걸 생각을 못했다. 짱찌님 인정해야지. 음, 짱찌님 이쁘시지. 자, 아프리카 닉네임 광주예요. 그 다음에 거상 닉네임 바렐라. 어, 서버는 주작 서버고요. 전장자대 이천오백만 전, 신용등급 오십육 렙의 노전직 중남입니다. 백삼십이 렙짜리 노전직 중남 캐릭. 오늘 중남은 이걸로서 끝내겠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데마시아. 아, 이분은 평범해. 제가 그랬잖아요, 여러분들. 그 하루에 중남 캐릭들 꼭 하나씩 하겠다고. 뭐 특별하건 안 특별하건 간에 뭐 재미가 있건 없건 간에 이게 중남 플레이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좀 다양한 중남 상황을 볼 필요가 있어요. 레벨 따라 좀 다른. 그래야지 이게 뭐 정보를 주는 역할도 하는 거니까. 맨날 뭐 재미만 추구하면 안 돼. 음. 아무튼 뭐 견적 한번 내볼게요. 지금 본 캐릭 중남에 파르바티 있고 류방 있고 순변 있고 어, 이렇게 장수 세, 바, 세 마리 있어. 근데 오행기가 없네, 신기하게. 음, 오행기가 있었으면은, 근데 하기사 뭐 빙석술 치고 청랑 잡을 거면 류방이 들어가는 오행기가 들어가는 별 상관없겠죠. 그러면 이게 격수가 둘 중에 한 마리일 텐데, 본캐리가 삼 명일 텐데 본캐리가 아니면 파르바티 둘 중에 한 명이겠지. 응. 지금 본캐릭 레벨이 백삼십이면 그래도 충분히 청랑 잡을 수 있죠. 빙석술 컨트롤만 어느 정도 받쳐준다면. 자, 본캐릭 스탯 한번 보겠습니다. 자, 마법력 천칠백오십육? 원래 이렇게 사두지팡이가 아니네. 아, 파르바티 격수구만. 응, 파르바티 격수야. 고급 선려 인형. 이거 어디, 어디서 많이 보는, 보는 건데 이거. 음. 아무튼 뭐 노전직이라 특성이 있을 리도 없고. 파르바티로 넘어갈게요. 파르바티 백칠십일 렙. 아, 꽤 높구만. 어, 상당히 높아요. 게임을 그냥 딱 전형적인 중남 시작으로 굉장히 잘 키우고 계십니다. 지금 이대로만 키우시면 돼요. 그 다음에 고조류방. 어차피 무, 노, <clears throat> 무자본으로 플레이하시는 분 같은데, 음, 뭐 류방이야 상관없죠. 당연히 뭐 우리 순비어는 기태셋 땡겨방송 애청자야. 어? 애청자라고. 아, 깔끔합니다. 캐릭터가 그냥. 그렇지. 플레이가 이런 식으로 돼야지. 속이 그냥 뻥 뚫리자. 그냥 빵! 어? 그렇잖아. 이 치유사는 근데 뭔지 모르겠네요. 어, 이 치유사 이거 키우시면서 설마 뭐 이거를 이백 렙까지 쩔을 내가지고 내가 라시아를 이걸로 만들겠다, 그런 뭐 헛된 망상을 품고 계시지는 않을 거라고, 이 정도로 게임하시는 분이라면 그냥 심심해서 넣어놓으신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큰 칼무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걸로 오행기를 만드시려는 건 아니겠죠? 음, 아니라고 믿습니다 저는. 잠깐만요. 음, 매니저 좀 드릴게. 음, 그런 건 아닐 거예요. 당연히 깐용병 나와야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도술사. 일단 이분 용병 상태가 <laughs> 정리하시는 걸 좋아하진 않아요. 음, 전형적인 그냥 한국 남자. 에, 그냥 적당히 어느 정도 뭐 집안도 이제 좀 지저분하고, 에, 그냥 뭐 정리하는 거면 상남자 스타일, 딱 마초남 그런 느낌입니다. 근데 아이디가 비렐라. 음, 개방훈련수 지원하셨네. 그러네. 개방훈련 지원자. 이제 한 삼 일, 이틀 뒤면 우리가 한 가족이 되겠죠? 음, 그래도 뭐 저는 개방훈련수 채팅창에서 잘 보시지 못할 겁니다. 제가 워낙에 바빠서 <laughs> 채팅창을 많이는 못 보실 거예요. 어, 레기레기 도시락이랑 열심히, 어, 레벨업, 레벨업 하시고 잘 노시기 바랍니다. 뭐 요렇게 있네요. 질문 한번 읽어볼게요. 음, 내려가죠. 저 첫 번째 유린인네님, 아니 아니죠. 백호섭이었지. 어. 아, 일진거 잘못 들어갔다. 맞을 뻔했네. 음. <laughs> 일진거 잘못 들어갔어. 자, 광주님 거.
아, 당근깍자님 너무 고맙습니다. 자, 질문 읽어드릴게요. 방송 탈 정도는 아니고 본인도 설마 방송 탈이라고는 생각을 못한 거야. 기본적으로 센스가 있어. 음, 굉장히 좀 겸손하시고 이래야 개운상단 들어오는 거야. 이게 바로 개방훈련소의 클래스입니다, 여러분들. 어? 아시겠죠? 정말 이렇게 개념 박힌 초창기 그냥 처음에 시작부터 태생부터가 개념인이야. 개방훈련소는 이런 사람 아니면 안 받아주거든. 음. 방송 탈 정도는 아니고 채팅창에 치기에는 길어서 댓글이라도 적어보고 바랍니다. 와, 진짜 겸손한 끝난다. 어? 이런 사람 진짜 도와주고 싶다는. 홍이님 초콜릿 마흔네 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음, 정말 고맙습니다. 지금 사두 살 돈이 없어서 하, 파르바티로 열심히 청랑 잡고 있는데 본캐 백오십 전직하고 이백까지 청랑을 잡는다는데 그때까지 일취다다 변줌 백십이인 큰 칼무사 이백 렙. 어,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닙니다. <laughs> 그니까 본캐릭이 백오십을 찍은 다음에 어, 그 다음에 본캐릭이 전직을 한 상태에서 이백 렙을 찍으면 얘가 이백이 되냐 그거 아니야. 얘가 이백이 되려면요, 얘가 전직을 한 다음에 몇 렙까지, 몇 렙이 돼야 되냐면 정확하게 이백이십오 렙이 되면 됩니다. 이백이십오 렙. 어. 지금 현재 청랑에서 파르바티가 올린 경험치가 이억 육천이거든. 제가 딱 체감가게 말씀드릴게. 이억 육천이거든. 이백이십오 렙이면 약 백억, 백억 좀 덜 될 거야. 음. 지금까지 청랑 사냥하신 거에 한 팔십 배. 어, 지금까지 얼마나 긴 시간 동안 사냥하신지 모르겠지만 한 팔십 배의 시간을 청랑에 사냥을 하시면 얘가 이백 렙이 될 거예요. 이백 렙 쩔경으로 절대 쉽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음, 정확히 계산해 준 거야 내가. 자, 그 다음에 어, 어, 그리고 본캐 전직하면 사도 안 사도 되나요 하시는데 안 사셔도 돼요. 중국 캐릭터가 청랑 잡을 때 정말 특화되어 있는 이유가 그거야. 빙석술 치면 어차피 청랑이 공격 저기 사정거리가 일 픽셀이라서 빙석술 때문에 공격이 안 되거든. 근데 그 중랑 같은 경우는 사정거리는 짧지만 어차피 청랑들이 다 모이잖아. 지들도 사정거리 같이 잘라버리니까. 그래서 중남 이제 진각술 갈기면 사두지팡이보다 훨씬 빨리 잡으실 수가 있어요. 렙업할 때. 음. 이런 한마디 한마디가 이제 초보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거야. 아, 그렇구나. 어, 대부분 내가 아무리 뭐 대남 키워라, 조, 조선 키워라 막 이렇게 말을 해도 사람들 안 들어. 일단 중국이야 시작이. 그게 쉽다고 하니까. 그리고 대만으로 넘어가면 깐도끼관이 필요한데 지금이라도 사서, 자 봅니다. 깐도끼관 말고요. 이 친구, 이 친구, 어? 이 친구 이백 렙짜리. 응. 이거 먼저 맞춰주시고 류방도 마찬가지. 근데 류방은 굳이 안 맞춰도 돼. 상관없어. 음. 류방은 나중에 뭐 은둔고수 딸 때나 좀 필요하고 뭐 이제 그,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류방을 기태셋을 껴줄 거면 내가 현실 생활에 친구가 많다 그러시면 류방을 만드시면 되고, 아니다 나는 친구가 별로 없다, 어, 맨날 혼자 놀고 어차피 나는 나중 가도 친구 같은 애들 도와줄 생각 없고 나 혼자 그냥 살, 살아갈 것이다 그러시면은 류방 안 맞추셔도 돼요. 별 상관없습니다.
자, 뭐 요 정도 되면은 캐평이 완성이 된 것 같은데, 음, 질문 있으면 해주세요. 그냥 깐종병 다 사야 되는 거냐고. 그렇지. 음, 오행기는 반드시 깐종병을 맞춰주셔야지. 질문 있으면 해주세요. 오케이, 개평 깔끔하게 이렇게 첫 번째 개평 끝납니다. 이틀 뒤에 개방훈련소 입퇴 소식 때 뵙겠습니다. 수요일은 입퇴 소식입니다, 여러분들. 그날 컨텐츠 다 건너뛰고 입퇴 소식 진행하겠습니다. 저거는 어떻게 처리하죠? 뭐 어떤 거요? 뭐 이거? 이거 이거? 이, 이거 말씀하시는 건가? 이거 둘 중에 하나? 아, 이거는 그냥 해고하세요. 이거 안 팔릴 거야. 치유사는 팔리거든? 백 렙짜리. 근데 이건 안 팔려. 이건 해고하세요. 음. 개평 마칠게요.
A big kiss for you.